우리 정정당당하게.
응. 그래, 오늘은 꼭
사이좋게 이렇게 너 하나 나 하나 이거보다는 무조건 rock scissors paper 해서 이긴 사람 이거 가져가.
응. 응. 응.
여기 있는 거 고를 수 있어.
응.
지면은 이런 거 가져가기.
아, 그래, 그래.
정정당당하게다.
정정당당하게.
Rock, scissors, paper. 자, 이거 정정당당하게 똑같이 이런 거 나오면 이런 거 하나 가져가.
지. 오케이, 오케이.
그래, 그래.
무승부, 무승부.
무승부나.
Rock, scissors, paper.
아.
아. Rock, scissors, paper.
예! 안 돼! 어떻게, 어떻게 제일 맛있을까? 아우, 어떡해. 이게 또 고민이네. 아우, 어떤 게 제일 맛있어? 에, 이거 가져가자. 아, 야, 난 나 혼자 먹게 생겼다.
아,
나 혼자 먹어야지.
아, 저거 진짜 궁금했는데.
자, 간다.
Rock, scissors, paper.
아, 예! 그 다음에 돈가스, 돈가스, 돈가스.
돈가스.
내 거는 여기, 너 통 없냐?
너 통 없어? 나 통 있어.
통 좀 가져와서 통에 담아.
아, 통. 아, 내 바나나, 내 바나나.
아, 그래, 네 바나나 통 가져와.
아, 나 졌으면 조금 가야겠다.
아, 그래.
Rock, scissors, paper.
Rock, scissors, rock.
Rock, 어, 무승부, 무승부.
어, 이거 하나씩 가져가자. Rock, scissors, paper.
아,
아, 어떤 오징어가 더 맛있을까요?
Rock, scissors, paper.
Scissors.
아,
아, 잠깐만.
락, 음.
또 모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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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으자. 내 거는 여기.
아, 나 이거 지금 이거.
아, 계획대로 되어가고 있다. 계획대로. 링링아 요것만 먹어라. 이제 세 번만 더 이기면 되네. Rock, scissors, rock, 아.
Rock, scissors, paper.
Rock, scissors, paper.
Rock, scissors.
아! 아이, 아까워. 요거 가져가라.
나는 마요네즈가 궁금하니까 마요네즈.
요거 가져가라. 아, 마요네즈 정말 궁금했는데. 아, 나 이거 하나 가져가야지. Rock, scissors, 예!
Rock, scissors, paper.
아이고, 요거 좀 가져가지.
땅콩라면.
내 땅콩 가져가야 되겠다. 이거를 가져와봐.
사실 저, 지, 저 오징어는 별로 궁금하지 않아.
나도 이거, 이거 시장에서 먹었잖아.
이거 우리나라 많이 팔잖아.
맞아! 왜 이거 하나도 안 궁금해?
나도
이거는 뻔한 맛이잖아. 사실 땅콩도 뻔한 맛이지.
맛이 조금 다르지 않을까?
그래, 어, 너 뽑아라.
그래. Rock, scissors, paper. 아이! <laughs> 아니, 나 괜찮은데.
난 지금 웃음 나는 거 처음이었어.
왜 이럴 때만, 왜 이럴 때만 얘기하는 거야.
지금, 지금 웃음 나는 거 처음이네. 아이고, 어차피 똑같으니까 똑같이 나누자, 그냥.
그래.
하나, 두 개, 두 개, 두 개 가져가자. 두 개.
둘,
세 개 가져가자, 세 개. 세 개.
세 개,
이것도 그림 밖에서 나갔다.
아이고, 세 개.
세 개. 예! 하나, 하나.
<laughs> 난 링링보다 한 개 더 많다.
왜?
역시 링링은 바보.
아니, 왜?
똑같이 가져갔는데? 똑같이 가져왔어.
너 세 개 하면서 네 개 가져갔구나.
아니야, 나 세 개 없어 세 개 가져갔어. 그거는 내가 맹세할 수 있어. 나 거짓말은 안 하는 거 알지?
뭐지? 나 또 속은 느낌이지?
아니야, 네가 바보라서 그렇게 된 거야.
아니, 나
내가 아까 관찰했는데 세 개 하더니 네가 웃으면서 세 개 이렇게 들고 가더라.
어. 왜? 왜?
<laughs> 나, 나는 알면서 안 가르쳐줬을 뿐이야.
아니, 그러면 나눠줘야지.
그래서 사실 한 개가 남아야 되거든?
어.
그래서 내가 한 개 남으면 또 치열하게 싸우겠구나 했는데, 아, 링링이 바보병이 도져가지고 세 개, 세 개 이러면서 두 개 가져가는 거야.
<laughs>
내가 어떻게 말리겠어?
아니, 나, 나는 또 메이한테 당했네.
아니지.
당한 거지.
아니야.
나는 왜 바보같이.
<laughs> 너 왜 숫자 공부할 때 똑바로 안 배우고 그랬어?
아, 숫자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어.
얘들아, 숫자 공부 잘해봐. 하나, 하나 가르쳐줄게. 하나는 이거야.
하나.
두 개는 이거야.
예.
세 개는 이거야.
세 개.
안 해! 세 개 이거라고. 어디 가서 세 개 이러면서 가져가지 마라. 너 방금 세 개 이러면서 가져가더라. <laughs> 에, 오늘도 나는 참 행복하다.
그래, 그래도 메이 건데 나눠줘서 고마워.
그래, 우리 맛있게 집에 가서 이거 있잖아. 베란다에 숨겨놓고 잘 먹어.
그래.
엄마한테 들키면 너도 쫓겨날 것 같다.
그래, 맞아. 숨어서 먹어야겠어.
그리고 밥 다 먹고 하루에 하나씩 먹는 거야.
알겠어.
그래, 다음에 만나자. 바이바이.